나 저거 타보고 싶어.
여기도 타봐. Oh my God. 우와. 타봐, 자동차 방자.
자동차 세상이고 저기 기차 세상이고 여긴 자동차 세상인데.
어.
우와.
여보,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, 나? 여보, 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나 어디로 가야 돼? 잠깐만. 잠깐만.
아빠가 투명이야.
잠깐만. 잠깐만. 막혀있어, 어디로 가야 돼?
아빠 거울 아닌 데를 잘 이렇게 거울
<laughs> 앉아봐, 앉아봐. 위로 올라가서 앉으라고. 뒤로 딱 기대고, 멋지게.
지금 엄청 스포츠카다.
음.
아, 이것 봐봐요.
보고 있어.
이것 봐, 여기 봐봐요.
보고 있다 보니까, 그래서.
안녕하세요. 저 동아예요. 사진 찍어줘.
지금 영상 찍고 있어.
안녕하세요.
노란 게 첫 번째야.
아니야.
소리야, 소리, 이게. 어.
하나, 둘, 셋.
얘 한국말 배웠나봐. 안녕. 여기가 달라고, 여보. 자, 하나.
저기는 배, 비행기.
어, 어. 고생했어. 어?
팔 아파 죽겠어. 저 배 타는 거.
네? 그래?
열심히 돌리래, 엄마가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 아우.
That's expensive.
<laughs> 아우, sorry.
You have to pay.
<laughs>
원래 근데 진짜 케이블
형제야, 디즈니랜드 이후로 즐겁지 않냐?
아, 아니 디즈니랜드보다
아, 그래. 누워, 누워.
디즈니도 재밌는 것 같아, 영재 여기보다?
여기가 더 재밌어?
디즈니랜드보다 공사장이 더 재밌어.
공사장이 더 재밌어.
나 거기로 가면 안 돼. 나 거기 검은색으로 가면 이거 멈춰.
Slow 해.
어?
Follow 해. 매일 제일, 제일 빨리 가라고, 이거.
하나, 둘, 셋.
와, 엄마 오면 놀랬겠는데? 자, 누가?
어, 다 되네?
너무 커. 너무 커. 내가 빠져버려.
으! 자, 왼쪽!
나 여기 있다 그랬어, 여기.
왼쪽! 오른쪽! 왼쪽! 이거? 이 경기하는 건데, 이거 진짜 힘들어. 자, 일단 발을 끼고. 아, 나 이거 하면 토할 뻔해, 진짜, 그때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, 이제. 다리하고 엉덩이하고. 아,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야, 오케이?
저 구슬 하루 종일 저기 굴러다니는 거든.
오. 완전 옛날 엘리베이터네. 우와, 형제 여기. 비행기다, 비행기, 형제. 헬리콥터 봐. 아, 비행기에서 탈출한 거구나. 손을 대면 안 돼, 형제야. 그러면 손이 다쳐, 그러면. 한 번 더 해볼래? 잘했어. 올라가는 거. 형주야, 여기서 계속 이렇게 시간 보내면 뛰는 거 못할 수 있어, 형주야. 긴장했어?
어, 아니, 놀이기구 타는 건 아무렇지도 않은데, 말을 자기가 못 알아듣는.
아, 괜찮아, 형주, 괜찮아. 그거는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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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, wait, wait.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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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올려준대.
<laughs> 잘하네. <laughs> 와우.
고개 뒤로 젖히고, 뒤로 들어.
그렇지. 그렇지.
하늘나라에서 잘 살라고 이렇게 동전을 넣어놨나?
물이 되게 맑구나. 표정 되게 멋있어.
어떻게, 어떻게 여기다가 이런 거 조각을 해놓을 생각을 했을까?